자, 공비는 양수라고 나와 있어요. 공비는 양수고 첫 항을 A라고 할 겁니다. A는 첫 항, R은 공비. 자, 그럼 얘는 에이알 제곱이 이고요. 이렇게, 그지? 그 다음 얘는 에이알의 네 제곱이 사야. 이거 둘이 나눠. 이렇게 둘이 나누면 R 제곱이 이가 되니까 R은 루트 이, 양수니까요. 그죠? 이렇게. 그러면 R 제곱이 이니까 요게 이네. 그 첫 항은 일이네. 첫 항 일. 자, 그럼 이제 에이엔 구할 수 있고 그 에이엔 제곱하라, 그냥 그런 얘기죠. 에이엔은 첫 항 곱하기 공비의 n 빼기 일 제곱이고 에이엔의 제곱은 이거 제곱한 거니까 이거 제곱도 여기다가 제곱하지 말고 요거 제곱해 쓰자 그냥. 그게 더 나니까. 맞죠? 그럼 이의 n 빼기 일 제곱이 오백보다 큰 거 오백십이. 그게 이의 구 제곱이잖아요. 오백십이가 n 빼기 일이 구랑 같아. n은 십이면 되네. 이해했죠? 최선은. 네. 오케이.